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얼마 전에 제가 엄마랑 다이소에 다녀왔는데 화장품 코너를 구경하다가 위드피카라는 신제품을 발견했어요. 워낙 다이소 화장소품들이 유명했기 때문에 cosmetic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했었던 터라 다이소 화장품들을 많이 구매해봤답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믿고 쓰는 다이소 화장품. 이번 편은 다이소 제품 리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편은 이번에 리뷰하는 제품들을 사용한 메이크업도 만들어봤어요. 그럼 다이소에는 어떠한 꿀템들이 숨어있나 한번 알아볼까요? 제일 먼저 위드피카 제품이에요. 위드피카는 스킨큐어 셀트리온의 브랜드예요. 대표적으로 한스킨이 스킨큐어 셀트리온의 브랜드죠. 위드피카는 꼭 필요한 성분은 담고 불필요한 성분은 덜어낸 자연주의 화장품 브랜드라고 해요. 제가 다이소 리뷰를 하게 된 계기도 바로 위드피카 제품이 궁금했기 때문이랍니다. 첫 번째로 이번에 출시된 기초 라인에 있는 시카크림이에요. 시카크림은 민감한 피부를 보호해주고 피부 진정을 도와주는 제품이죠. 흡수력도 좋았고 무난하게 괜찮았어요. 근데 향은 화장품 냄새가 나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기초 제품은 장시간에 써봐야 효과가 어떤지 알겠죠? 저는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했습니다. 두 번째로 핑크 토너 팩트예요. 케이스는 예쁜 핑크색이었는데 안에 내장된 퍼프가 좀 딱딱한 게 아쉬웠어요. 이 제품은 에센스가 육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보이는 색은 발그레한 피치 핑크 컬러였는데 얼굴에 바르니 자연스럽게 톤업되면서 은은한 광이 돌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세 번째는 쿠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모공을 막지 않고 외부 유해 물질을 차단해 피부를 보호한다고 해요. 역시 마찬가지로 토너 팩트와 같은 퍼프라 좀 딱딱했어요. 색상은 이십일 호, 이십삼 호 두 가지 다 가져와 봤는데 생각보다 얼굴에 올라가니 색 차이는 그렇게 많이 못 느끼겠더라고요. 커버력과 모공 끼임은 이 탄 메이크업 영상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시중에 가성비 좋은 팩트 제품이 많이 나와 있어서 이 제품은 그냥 무난했어요.
다음은 비비크림입니다. 비비크림은 에센스 타입과 커버 타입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먼저 올커버 비비크림은 보송한 세미매트로 마무리되어 에센스 타입보다 꾸덕한 게 느껴졌어요. 커버 타입이지만 두껍게 올라가지 않아 좋았어요. 다음 에센스 타입은 커버보다 수분감이 있어 점성이 좋았어요. 마무리감도 커버보다 확실히 촉촉했답니다. 색상은 다 한 컬러인데 두 제품 다 비비크림의 단점인 회색기가 없어서 좋았어요. 에센스가 커버보다 훨씬 밝은 게 느껴지시나요? 근데 막상 또 얼굴에 올라가면 별 차이는 없더라고요. 이 제품도 무난했기 때문에 저는 사용감이 조금 더 편리한 팩트를 사용할 것 같아요. 네 번째로 브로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왜 붓펜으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색상은 내추럴 브라운과 다크 브라운 컬러 두 가지인데 음, 내추럴이 좀 많이 밝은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 저는 양 조절도 힘들고 눈썹 숱이 많은 편이라 그리기 힘들었어요. 다음은 리퀴드 아이라이너예요. 색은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랍니다. 음, 저는 사실 제일 별로였던 제품이에요. 붓 모양이 그리기에는 무난했는데 그렇게 얇은 것도 아니었고 무엇보다도 양 조절이 너무 안 돼서 색이 계속 진했다 묽었다 하더라고요. 건조도 잘 안 돼서 힘들었어요. 클렌징 티슈로 한번 쓱 했는데 많이 사라졌네요. 여섯 번째로 마스카라 제품입니다. 커브형 어플리케이터로 되어 있더라고요. brush 모양이 속눈썹 모양처럼 휘어졌기 때문에 컬링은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색은 블랙 색상 한 가지랍니다. 그런데 어떠신가요? 끝에만 묻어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었던 가루 틴트예요. 가볍게 밀착되는 에센스 파우더 제형의 신개념 틴트라고 해요. 색은 네 가지 컬러로 체리, 핑크, 오렌지, 마르살라가 있답니다. 발색도 잘 되고 보송한 마무리감에 색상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런데 입술에 바를 때 가루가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아무래도 찝찝하잖아요. 그래도 색상은 다 너무너무 예쁘네요. 다음은 다이소 0720 제품들이에요. 공칠이공은 등하교 시간을 나타내는 일곱 시 이십 분과 이거 레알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해요. 참고로 제가 팩트만 못 데리고 왔어요. 장바구니에 넣었던 것 같은데 안 들고 왔더라고요.
첫 번째로 톤업 선크림입니다. 약간 꾸덕한 제형으로 피부 윤기와 함께 쌩얼 느낌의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어서 makeup 베이스로도 적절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살짝 끈적함이 느껴졌어요. 다음은 섀도우 팔레트 제품입니다. 컬러는 브라운, 핑크 두 가지예요. 각각 여섯 색상씩 담고 있는 팔레트예요. 같이 들어있는 붓은 무난하네요. 매트한 컬러는 가루 날림이 느껴졌고 펄이 있는 제품들은 뭉침이 있었어요. 브라운 컬러는 오렌지 브라운 느낌의 섀도우였다면 핑크는 다양한 색들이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채도가 높아서 잘못하면 눈이 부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시중에 워낙 가성비 좋은 섀도우가 많아서 뭐 굳이? 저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세 번째는 마스카라예요. 위드피카와 달리 블랙과 딥 브라운 두 가지 색상입니다. 뭉침이 있고 볼륨이나 컬링력은 다소 떨어졌어요. 하지만 위드피카보다 롱 래쉬 기능은 더 있었어요. brush도 일자형이라 컬링하기에는 쉬웠답니다. 브라운 컬러는 많이 밝은 컬러죠? 다음은 블러셔 제품이에요. 색상은 핑크와 오렌지 두 가지인데 맑은 핑크와 코랄 피치 컬러로 발색된답니다. 진하게 발색되지 않아서 초보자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가루 날림과 뭉침이 약간 있답니다. 이제 립 틴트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놀랬어요. 색상은 레드, 핑크, 오렌지 세 가지인데 색상이 너무 예뻐요, 정말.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촉촉하고 선명하게 발색되더라고요. 착색도 본색과 비슷하게 되었답니다. 입술에 얹으니 세 가지 색상 모두 더 이쁘죠? 공칠이공의 마지막 제품으로 틴트 립밤이에요. 이천 원 가격에 용량도 꽤 있더라고요. 색상은 마찬가지로 레드, 핑크, 오렌지 세 가지예요. 발색은 다 비슷하게 채도 다른 핑크더라고요. 그중 오렌지 컬러가 살짝 뭉침있게 발려서 각질 부각에 조심해야겠어요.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니 세 가지 다 핑크로 착색된답니다. 발색은 그래도 너무 예쁘죠? 특히 레드는 제 치저템이에요.
마지막으로 그 밖에 다이소 제품들과 다이소 brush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너무 귀여워서 데리고 온 컬러 correcting 파우더입니다. 색은 바이올렛, 민트, 핑크 세 가지 색상이에요. 먼저 바이올렛으로 보여드리자면 바이올렛 이름이 적힌 내장된 퍼프가 있답니다. 가루 색상은 바이올렛인데 발색은 그냥 파우더예요. 얘 뭐 그렇다고요. 민트도 다를 거 없이 민트가 적힌 퍼프와 민트 컬러 파우더예요. 네, 얘도 그냥 가루라고요. 근데 영상에서는 색상이 잘 안 나왔네요. 너무 밝게 찍었나봐요. 핑크 컬러는 케이스가 일단 불량을 데려왔더라고요. 뚜껑이 자꾸 비스듬히 닫혔어요. 얘도 뭐 가루 날림? 사실상 컬러 correcting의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다이소에서 유명템인 스펀지예요. 이번엔 뾰족 퍼프를 데려왔어요. 앞에 뾰족한 부분은 콧볼이나 입술 같은 좁은 부위에 사용하고 밑에 넓은 부분은 볼이나 이마같이 얼굴 넓은 부위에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뷰러가 있었는데 일반 뷰러와 달리 가운데 용수철이 있어서 힘있게 잡히더라고요. 대신 제가 사용하는 뷰러에 비해 너비는 긴데 굴곡은 완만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기대가 큰 다이소 브러쉬예요. 먼저 페이스 brush입니다. 파우더 brush는 뭉침없는 타입과 부드러운 타입 두 가지를 데려왔어요. 뭉침없는 타입은 모가 좀 더 넓게 퍼져 있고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부드러운 타입은 확실히 더 부드러운데 모가 전체적으로 힘이 있어 쨍쨍했어요. 그리고 펜 brush도 데리고 왔어요. 펜 brush는 모가 전체적으로 너무 작지 않고 부드러워서 makeup 후 잔여물을 털어내는 용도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rounding cheek brush예요. brush가 통통하면서도 가로면이 파우더 brush보다 평평해서 볼 위에 블러셔를 얹기에 딱 좋은 모양이더라고요. 다만 다른 brush보다 모 끝이 조금 거친 느낌이 있었어요. 이제 파운데이션 brush예요. 역시 모가 힘이 있고 부드러워요. 너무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붓자국은 좀 덜 나겠죠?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 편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contour 음영 brush예요. 제가 코 쉐딩할 때 잘 쓰는 모양이죠? 모 길이도 적당하고 부드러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비슷한 모양의 다른 contour brush들이에요. 이 제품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제 아이 brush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블렌딩 brush예요. 베이스 섀도우 바르기도 좋고 섀도우 경계를 블렌딩시키기에 좋았답니다. 역시 모가 부드럽고 좋아요. 비슷한 모양의 다른 brush들인데 모 길이가 제일 적당하네요. 다음은 쉐딩 brush예요. 이름은 쉐딩인데 모가 큰 편이라 베이스 섀도우 바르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천 원이라니 넘나 득템이에요. 역시 비슷한 다른 brush들도 같이 찍어봤어요. 그리고 베이스 아이섀도우 brush입니다. 모 길이가 중간 정도라 메인 컬러 섀도우 바를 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쓰는 brush이기도 해요. 이제 포인트 brush예요. 모 길이가 짧고 짱짱해서 포인트 섀도우 바르거나 스머징 용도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가 딱 눈화장 가장 기본 brush들인 것 같아요. 다음은 핑크팝 brush예요. 아이라이너와 섀도우 겸용인데 둘 다 평평한 납작 brush예요. 아이라이너 그릴 때도 좋지만 저는 섀도우로 라이너를 풀어줄 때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다음은 스크류 brush예요. 스크류 brush는 굳이 비싼 거 아니어도 괜찮잖아요? 천 원에 두 개가 들어있으니 개꿀템이에요. 마지막으로 핑크팝의 섀도우와 립 brush예요. 저 팁 brush 펄 제품 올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답니다. 짠! 이렇게 다이소 화장품과 소품들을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가성비 짱짱한 제품들이 가득한 다이소지만 뭔가 화장품만큼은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좀 찝찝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하지만 생각과는 다르게 저렴한 가격에 제품력 좋은 화장품들이 많았어요. 물론 비슷한 가격대로 로드샵에도 좋은 제품이 많지만요. 마지막으로 리뷰한 것 중 제가 추천하는 템들 몇 개 뽑아볼게요. 첫 번째 추천템 역시 립 제품이에요. 가루 틴트뿐만 아니라 오일 틴트도 너무 예뻐요. 발색도 짱, 가격도 짱! 다음은 워낙 유명한 다이소 브러쉬입니다. 많이 집어왔는데도 약 삼만 원 정도에 저 brush들을 다 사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럼 이 제품들을 이용한 이 탄 다이소 메이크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두 가지 makeup 룩을 보여드릴 예정이랍니다. 제 리뷰가 다이소 화장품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얼른 예뻐져요, 여러분. 모두 안녕!